세포를 재생시킬 거예요. 재생시키고 나면 그 세포를 완전하게 보호해주는 보호막 역할을 해주는 거거든요.
이거하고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얘는 달라요.
아니.
얘는 다른데, 네, 항산화 제품이거든요.
항산화.
수분 조금 쓸게요.
근데 이거 다 먹고 그래가 이거 이거 한 통 왔어.
네.
이거 들어가면 이거다 이거 이거 이거.
이거는 수시로 많이 드세요.
예, 저, 저것도 왔죠? 요것도 물건 왔을걸요?
네.
어, 여기 하나 왔어.
예, 예.
네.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자, 요거 조금 탔어요. 이건 자주 드세요. 이것도. 자, 여기에도 요거를 넣어볼게요.
포비돈, 포비돈을 넣었습니다.
네, 여기도 네, 포비돈 넣었어요. 넣고 제가 밥을 조금 여기다 넣어볼게요.
바바를, 예.
요거 우리 세포라고 생각하고 한번 보셔요.
어,
세포라고 생각하고 한번 보셔요. 이렇게 우리 세포가 이렇게 우리가 먹는 게 다 독소가 많아요.
응.
약도 있고 음식도 독소가 있는 것들도 있고.
뭐야, 그런 게 다 독소지.
예, 우리가 독소, 우리 세포가 이렇게 병들어가는 거야. 먹는 게 그래 요즘은. 근데 얘가, 얘가 어떤 역할을 하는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항산화 시킬 거거든요.
좀, 음,
자꾸 아까보다 자꾸 항산화 시키죠. 이렇게 바뀌어요.
어, 색깔이, 예.
예, 이게 완전 우리 세포를 이렇게 완전하게 때를 벗겨주는 거예요.
음. 아, 독소를, 어, 제거해 주는 거네요.
예, 때를 벗겨주는 거예요. 예, 완전하게 때를 벗겨주는 거예요.
어,
우리가 세포가 아까 그렇게 까맸던 세포가 이렇게 돌아오게 해주는 게 얘가, 얘는 산화, 얘는 항산화, 산화된 걸 돌려주는 거예요.
음, 음, 어.
그래서 자주 드셔야 돼요.
세포를 깨끗이 청소해 주는 그런 역할을 하네요.
예, 여러 가지 역할들을 해요.
네, 네.
근조직을, 늘어난 근조직을 쫀쫀하게 해서 요실금 있는 사람이 먹으면 요실금이 완전히 좋아져요. 치질 있는 분이 먹어도 완전히 좋아요. 근조직이 이렇게 늘어난 걸 쫀쫀하게 해줘버리기 때문에 그런 역할도 하지만 얘의 가장 큰 역할은 산화된 걸 돌려줘 버려요.
음,
그러니까 노화되는 것도 돌려주죠. 그래서 피엠 드시는 분들이 나이보다 훨씬 젊어 보이는 게 그래서 그래요.
음. 그러면 이제 활, 활성산소도 잡아주고, 어, 네.
네, 네. 전 제품이 다 이런 역할을 해요. 전 제품이 다 이런 역할을 하는데 얘가 가장 강력한 역할을 해요. 각각의 기능들이 있거든. 기본적인 기능들은 다 하는데 그 중에 각각의 기능들이 또 있거든요. 얘가 이제 내가 약으로 병원의 치료로 이렇게 바뀌어져 있는 몸을 이렇게 돌려.
그게 이름이 뭐죠?
요거 젤슈츠,
젤리슈.
젤슈츠, 젤슈츠.
젤슈츠. 세포를 보호해준다는 뜻이에요.
음, 어, 네.
세포의 보호막을 입혀주는 거예요. 슈츠를, 젤, 젤이 독일의 세포라는 뜻이거든요.
음, 음.
거기에 슈츠를 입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수시로 많이 드셔야 돼요. 그래서 제품이 이렇게 많이 드실 수 있도록 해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됐잖아, 세포가. 그죠? 이렇게 항산화 시켰어요. 그러면 이런 세포는 우리가 먹는 걸로 인해서 다시 또 산화돼요.
음,
다시 또 돌아가요. 그래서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얘는 세포 보호를 해준다 그랬잖아요. 얘가 보호를 해주는데 우리가 나쁜 건 계속 먹어. 계속 먹는데 어떻게 보호해줄까? 이렇게 보호해주는 거예요. 다시 돌아가지 않죠.
<gasps> 어? 아, 이제
음, 음,
네.
바바를 도- 넣었는데 다시 안
음, 음,
네.
돌아가네요?
그 전에 있던 거는 요랬어요.
음, 음, 음,
우리 세포가
어, 아까 거기
음, 음,
요랬어요.
가라앉아 있던 거는
음, 음, 음.
근데 우리가
그대로.
음, 그만큼 이제 건강해졌기 때문에
항산화를 시킨, 예, 세, 항산화된
아,
이긴다 이 말이겠지.
세포는 이렇게 돌아가지 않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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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제품이 그래요.
아,
이렇게 보호막을 입힌다 그랬잖아요.
음, 음.
보호를
아,
그, 그, 입혀주니까, 음,
시켜주거든요. 그래서 다시 나쁜 게 들어가도 내가 나쁘게 바뀌지 않아.
음, 음, 음,
근데 물론 나쁜 걸 너무 많이 해.
어,
음.
너무 많이 하면 바뀌겠죠. 그죠?
음,
그래서 나쁜 것보다 좋은 걸 많이 하면 이
정, 정도 차이가 있다는 거야.
네,
상태를 계속 유지할 수 있어.
음.
음,
그러면 세포가, 원리는 너무나 간단해. 우리는 몸이 세포로 돼 있단 말이에요.
음,
육십 쪽에서 백 쪽의 정도로 세포로 추정을 하는데 우리 세포를 이렇게 만들어주면 돼.
음,
그거는 할 수 있는 게 병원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야.
음,
음식밖에 없어. 산소, 공기와 음식밖에 없거든요. 환경과 음식밖에 없는데 음식이 피엠이 다 만들어 놨잖아. 이미. 그냥 드시기만 하면 돼요.
네, 어, 네, 네.
드시기만 하면 이 상태로 돌려줄 거야. 시간 안에서. 그래서 내가 일 년 걸릴